백스윙 동작에서 머리란 부분이 2시로 마무리되는 사람도 있고 10시로 마무리되는 사람도 있어요. 이러한 머리 기울기가 싫다고 해서 그냥 머리를 잡아놓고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면 생각보다는 회전의 움직임이 쉽지 않은 채 공을 치게 되게 되죠. 그렇게 된다면 스윙이 무너지기 쉬워진다는 거예요. 사실 머리란 부분은 큰 동작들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조금 더 확실하게 잘 잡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머리가 2시로 움직이는 분들이라면 하체에 대한 움직임이 되게 제한적으로 가만히 있는 형태가 잘 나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머리는 사실 척추의 각도의 움직임에 따라서 거의 움직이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하체가 오른쪽으로 밀리거나 또는 오른쪽 무릎을 피려고 하거나 회전에 대한 동작이 없으면서 상체에 대한 동작만 너무 과하게 돌려고 하다 보면 머리란 부분이 2시로 움직이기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예요. 이 회전이란 움직임을 취했을 때는 상체도 돌 수 있고 이 골반도 돌 수 있어야 되는 것인데, 상체만 너무 과하게 돌려고 하다 보면 머리란 부분이 2시를 가르치는 동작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반대로 머리가 10시로 움직이는 사람일수록 하체에 대한 움직임의 회전의 움직임은 많을 수 있으나 상체에 대한 움직임의 회전에 대한 동작보다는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밀리는 동작이 나오는 분들일수록 이 머리란 부분이 10시로 움직이기 쉬워져요. 이런 식으로 동작을 취할수록 이 상체에 대한 회전의 움직임보다는 어깨로만 동작을 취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2시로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하체에 대한 이 골반의 회전의 움직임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웬만해선 머리가 2시 방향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많고, 반대로 10시로 머리가 움직이는 사람일수록 하체가 회전되는 동작이 잘 나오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상체에 대한 회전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머리가 2시로 움직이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찍어보면서 내 머리가 2시로 움직이는 것인지 10시로 움직이는 것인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상체 회전이 부족한가 또는 하체 움직임이 부족한가 체크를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우선 하체 움직임이 부족한 분들이라면 이 클럽을 골반에 갖다 댄 상태에서 최대한 오른쪽으로 돌 수 있도록 움직임이 나타나게 연습을 해줘야 돼요. 이 골반의 오른쪽 부분인 이 클럽 자체가 대각선 뒤방향으로 돌릴 수 있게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
이 동작을 취할 때 가끔 이 엉덩이나 또는 고관절에 힘이 들어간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러한 분들이라면 이 생각보다 밀어지거나 또는 뒤로 내빼는 동작이 과한 거예요. 이러한 동작보다 이 고관절을 봤을 때 최대한 회전에 대한 동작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이 고관절이나 엉덩이 자체의 힘을 굉장히 많이 빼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러한 연습은 이 골반 자체가 열릴 수 있게 최대한 돌아갈 수 있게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연습을 해줘야 돼요. 반대로 머리가 10시 방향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이 하체에 대한 회전의 동작은 잘 취할 수 있으나 상체에 대한 회전에 대한 동작이 잘 안 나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상체에 대한 동작들은 이 어깨를 봤을 때 최대한 돌 수 있도록 동작이 나와야 하지만 생각보다는 상체에 대한 동작보다는 어깨에 대한 움직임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상체에 대한 동작의 회전 움직임은 샤프트를 갖다 댄 채 회전이란 동작을 취했을 때 이 왼쪽 어깨가 거의 오른쪽 발 라인까지 회전에 대한 움직임으로 나타날 수 있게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어야 되고, 어깨를 많이 쓰는 분들일수록 이 왼쪽 어깨 클럽을 가리키는 방향 자체가 공이 있다면 왼쪽 어깨 방향이 거의 공을 가르칠 수 있도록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어야 돼요. 이러한 동작들로 상체가 돌 수 있어야 돼요. 어깨 회전의 움직임보다는 이 상체 회전에 대한 움직임을 잘 느낄 수 있어야 되죠. 백스윙 때 머리란 부분은 척추 각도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내 상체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하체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머리가 결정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반대로 이 척추의 각도와 머리가 다르게 움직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러한 분들은 정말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 어깨에 대한 힘이 과하게 들어가게 된다면 척추의 각도에서 머리가 이탈을 해버려요. 이런 부분들은 그립을 잘 잡을 줄 알거나 또는 어깨에 힘을 빼는 능력을 굉장히 잘 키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백스윙 동작에서 상체 회전이 부족한지 하체 회전이 부족한지에 따라서 머리의 방향이 2시로 움직이는지 10시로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가능하니까 이러한 점부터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어깨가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는지 힘이 덜 들어가는지까지도 확인을 해보시면서 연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